자, 오늘은 이 건방진 디아블로몬 좁혀겠습니다. 마우스 치워. 탁! 자, 디아블로몬은 역시 아구몬이나 파피몬으로 패야 굉장히 맛있게 발려먹겠죠? 저는 아구몬 하겠습니다. 컬러? 오! 컬러 바꿔서 해봐? 화이트 아구몬이네? 첫 번째 적은 피오몬이네요. 건방진 새끼. 감히 어? 우리 주인님을 버리고 이 새끼야. 매튜한테 가? 어악! 죄송해요. 꼬마불꽃 에 피해. 오, 뭐야 이거. 헷! 일로와. 왜 이렇게 날라다녀 이 새끼야. 냠. 바람불꽃. 왜 저거 내꺼. 바로 진화. 오, 뭐야. 워그레이몬 파란색이야. 테라광선. 와, 뒤졌어 이 새끼. 잘게 찢어서 허니콤보로 만들어주마. 탁! 우와! 오, 피닉스몬. 치킨이 커졌네요. 더 많이 먹을 수 있겠구만. 뭐야? 안돼! 불닭! 우와! 졸라 멋있어. 뭐야? 하지만 저한텐 못 이기죠? 에엑! 저리가! 오케이, 너 풀렸다. 이리와 병아리. 넌 하나도 안 무섭지? 탁탁탁! 엥! 먼지가 되어라! 헤. 워그레이몬 등딱지에 눈꽃이 있네. 뭐야? 아구몬 미러전이야? 아니 이럴수가. 제가 진짜예요. 저 녀석은 가짜라고요. 마침 눈맵이구만. 내가 더 유리해 이 자식아. 으악! 미끄러워. 둘 다 떨어졌네요. 뭐야 뭐야. 오, 깜짝이야. 아, 무슨 혼란 아이템을 먹었나봐요. 키가 어쩐지 이상하더라. 오, 왜 또 그래 또 그래. 아유. 아, 저런 이상한 아이템을 먹으면 안 되겠네요. 어? 바람불꽃 꼬마불꽃 탁탁탁 탁탁 떨어져 이 자식아. 헤. 올라와. 진화. 어때 이 자식아. 진화해봐. 너 진화해봐. 오, 역시 오리지널이 멋있긴 해. 하지만 눈그레이몬도 멋있지. 바람불꽃 탁탁. 에이 에이. 너 못 와 이 자식아. 하! 낙사. 역시 컴퓨터는 이렇게 구데기예요. 다음 상대는 파피몬이네요. 이 새끼, 우리 주인님의 여자를 뺏어? 네가 그러고도 우정의 문장이야? 이 새끼, 내 여자를 내어주는 용기, 친구 여자를 뺏는 우정, 두 남자를 갈아타는 사랑. 엄청난 문장 센스예요. 에이, 올라와. 건방진 파충류 새끼야. 어? 어딜 짐승의 탈을 쓰고 짐승인 척해. 이제 짐승이네. 이리와 강아지. 예로부터 사족보행은 이족보행한테 지배당했어.
올라와 건방진 댕댕이. 아, 이 새끼 졸렬하게 나 진화 플레이한 걸 기다려? 으아, 키 망가졌다. 으액! 어? 오. 헤. 이리와 사육해주마. 변온동물아. 탁탁탁. 에이. 어디로 오려고? 오지마! 오지마! 네 주인한테 꺼져. 하하하. 낙사투. 좋았죠. 오! 다음 상대는 무려 케라몬. 디아블로몬의 성장기 형태죠. 건방진 새끼 일로와. 감히 장난질을 해. 히히. 에이. 아! 방구를. 오, 저거 남아있는 거네? 히히. <laughs> 더빙 누가 했냐? 히히. 아, 자꾸 방구를 껴대. 에이. 뽕. 하하. 진화. 오, 저 자식 디아블로몬. 도와줘 파피몬 합체하자. 오지마, 꺼져. 저리 가. 하하. 계속 떨고 계속 떨고. 쉴 틈을 주지마. 어, 쉬었네. 나이스! 나 왜 이렇게 잘해? 또 떨고 또 떨고 또 떨고 또 떨고. 아! 나 혹시 디지몬 게임의 고수? 아! 아, 한 대만 때리면 뒤지죠? 꼬마 불꽃? 안 죽네? 꼬마 불꽃? 에잇. 하하, 가루. 이제 끝났나요? 어? 아니, 디아블로몬이 또 있어? 방금 지나서 디아블로몬이었는데. 일단 최종 보스네요. 럼보. 얘 무조건 디아블로몬에다가 약간 진화하면 강화, 오, 성능 강화 같은 거 있겠네. 일로와 건방진. 내가 옛날부터 너 팔다리 고사리 같아서 싫었다고. 드지게 맛없는 거. 탁탁탁. 일로와. 아이모 궁극체. 엑! 아, 여긴 낙사가 없네. 일로와 씨, 건방진 딱따구리. 그 긴 발톱 다 뽑아주면. 오, 울트라 빨개졌어요. 아마게몬이 아니라 빨개지네 그냥. 오오오, 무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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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컴. 내려와. 무컴 무컴 무컴. 내려와. 하하하. 건방진 컴퓨터 벽에 끼어버렸구나. 나왔네? 아, 까비. 존나 팼는데. 다시 들어가, 다시 들어가. 다시 밀어넣어. 나 진화해. 아, 나왔네 이 새끼. 탁.
상대 피통 왜 이렇게 많아? 얼마나 패야 돼? 오, 다시 걸렸어. 아, 튀어나왔네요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탁 들어가 들어가. 아! 디아블로몬이 가루가 됐어요. Congratulations, Tamer. 가볍게 깨버렸죠. 다음은 누구냐? 뭐야, 왜 안 열려? 아니 씨부랄. 야! 깼잖아! 설마 아직 미완성인가요? 아직 워게임까지밖에 나오지 않았나봐요. 일단 방금 해금한 캐라몬을 좀 해봅시다. 얘도 콜라가 있냐? 오우, 개징그러. 하지마. 캐라몬 스킬 좀 봅시다. 에잇. 오, 이건 받고 방구 뿡. 하하, 못 오겠지. 오, 아 이것도 스킬이었어? 슝 뿡. 에헤이 에헤이. 존나 귀엽네. 오, 스피드 왜 이렇게 빠른 거 같냐? 뭔가 아구몬이나 파피몬에 비해 빠르다? 히히 히히. 이제 진화를 해볼까? 진화. 오, 개징그러. 야, 빙글빙글 좀 더 커졌고. 평타 개느리네. 탁탁 올려치기. 아, 우와! 아니 이런 스킬 있는데 안 썼단 말이야? 날 봐준 거였구만 그 자식. 뿡. 오, 개멋있어. 아니 이게 뭐라? 뿡. 오, 시스템 barrier. 목소리 개멋있네. 방금 뽕. 자, 아무튼 이렇게 워게임까지 깼는데 아쉽게도 이게 아직 완성된 게임이 아니에요. 팬게임이다 보니까 아직 워게임 다음은 안 열렸나 봅니다. 그럼 열리면 그때 봐요. 안녕.